이렇게 대한항공 승무원인 동생과 함께 할 거예요. 파우치, 동생 파우치 털러 왔거든요. <laughs> 네. 너가 몇 년 차지?
나 이제 20년이 다 돼간다. 응, 20년 정도?
20년. 20년. 네, 사무장. 이제 다 알았지?
음.
20년, 대한항공 20년 사무장의 파우치 한번 털어볼게요. 기대해주세요. <laughs> 짜잔. 이게 현직 승무원 파우치예요. 이게 진짜 리얼 파우치입니다. 그렇게 본인은 아니라고 하지만 제가 봤을 땐 정말 초동안 동생이에요. 그래서 요번에 딱 나를 잡았습니다. 그러면 한번 파우치 한번 볼게요.
이거는 그때 언니가 줘가지고 먹었는데 하루에 세 알씩 먹으라고 했잖아.
그래, 그래.
그래서 먹었는데 너무 괜찮더라고.
괜찮아?
그래서 비행 그 layover 백에다가 아예 넣고 도착해서 그냥 먹어.
괜찮아?
하루에 세 개니까 나는 도착해서 먹고 그 다음날 또 세 알씩 먹으면은 먹어야지.
근데 안 먹을 때랑 먹을 때랑은 좀 달라?
그렇지. 뭐 그러니까 거의 한 달 정도 다 돼가는 건데 괜찮은 것 같아서 또 하나 주문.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음,
그러자. 잘 먹고 있네요. <laughs> 팩?
팩.
이거는 무슨 팩이야? 이거 어성초 같은데?
이거는 도착해서 진정.
진정.
뭐 뾰루지 날 때 입고 또 요새 마스크 쓰고 다니니까 뾰루지가 올라올 듯 할 때 딱 얹으면 너무 좋아.
맞아. 나는 이거 유자 쓰거든? 근데 유자도 되게 쫀쫀하다.
유자도 한번 써봐야겠다.
어성초도 되게 좋구나. 제품을 선전하려는 게 아니라 진짜 이렇게 헌 거 보이시잖아요.
음,
이게 되게 오래된 찐 아이템들이에요. 이렇게 늘 기내는 늘 건조하고 외국에선 물이 바뀌니까 이렇게 티트리 제품을 다양하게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다이소 요거 컨트롤 토너 같은 거 바르고
음. 스팟에다가는 심하다 싶으면 오리진스. 그리고 좀 올라올 듯 말 듯 할 때 티트리.
심하다 싶을 땐 요거, 올라올 듯 말 듯 땐 티트리 이렇게 피부 관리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반가운 이 프렙 잘 쓰고 있어?
프레 괜찮은 것 같아.
네, 제가 추천해줘서 쓰는 건데 이렇게 프렙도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음.
이거는 너는 기내선 어떻게 써?
이거는 이제 기내에서 화장을 하고 나는 rest를 장거리 때 rest를 우리가 가잖아. 그때 이거를 눈가에다가 바르고 가. 그러면은 나중에는 이게 요령이 생기니까 점 찍듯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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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화장이 밀리지도 않아. 그리고 rest 한 두세 시간 정도 rest 하고 와도 너무 촉촉해. 그래서 너무 괜찮더라고.
그러니까 너도 피부가 건성은 아니잖아.
그리고 이거 본성은 아니지.
근데 괜찮아?
근데 괜찮아. 그러니까 이게 나는 이제 밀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밀리지가 않아.
밀리지는 않는구나.
이렇게 하고 나와서 이러고 나서 또 뭐를 발라도 괜찮더라고.
두들기듯이. 그러니까
그리고 또 나는 이거 이 팔자에다가도 바르지.
그렇지.
그러면
마치 너무 홍보 영상 같긴 하지만 아무튼 진짜 요새는 잘 쓰고 있더라고요, 동생도. 네, 이렇게.
근데 이게 마치 포처럼 해서 먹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내 크림이라는 걸 알고 다들 너무 놀라는 거지.
그치? 너 이거 있잖아. 어디 갔냐?
그래서 이거는 일회용이라 가지고 손이 기내 되게 들어, 이렇게 말해도 되나?
그치.
<laughs> 되게 더러운데 이제 이거를 이렇게 화장품에 이렇게 떠바르지 않아도 이걸 까가지고 왜 정관장 에브리타임 먹고 버리듯이 이렇게 쓰고 여기저기 다 바르는 거지.
그치. 응. 그치. 이렇게. 응.
너무 괜찮아. 이게 원래 내 크림인데 목에만 바르지 않고 이것처럼 눈에 바르고 또 완전히 그 열몇 시간 되게 장거리 갈 때는 얼굴에 바르고 그리고 나면은 너무 괜찮아.
좋다. 그치.
잘 산 것 같아.
되게 너 신기한 거 되게 많다. 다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죠?
아, 레이저.
레이저 같은 거 가끔씩 이제 뭐 토닝? 레이저 토닝 하고 나서 이제 화장품, 아, 그 병원에서 팔았어, 이거를. 그랬는데 너무 괜찮더라고.
레이저 하고 나서 진정용으로 좋구나.
레이저 하고 나서 이게 좀, 이거는 근데 좀 기름기가 있어. 그래서 레이저 하고 나서 비행을 가면은 그때 이제 도착해가지고 스테이션에서 이제 바르는 거지.
아, 맞아, 맞아, 맞아. 윤광 나지. 이게 동국제약 크림이고 이거는 프렙 제품인데 한번 비교해 볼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동국제약 조금 약간 물광이 많이 흐르고 얘는 진짜 되게 쫀쫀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차이가 있어요. 뭐가 막 최고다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음,
화장품에서는 그냥 내 피부에 맞게 상황에 맞게. 근데 네, 요거는 좀 진정용이고 요건 좀 탄력 위주로 네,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쫀쫀한 느낌이 들더라고.
오늘 손 호강하는 날 이런 식으로. 네.
나는 근데 스킨은 잘 안 바르는데 되게 이것도 나는 무조건 쫀쫀한 거.
프리 세럼이란 게 있어요. 세럼 전에 바르는 거?
이것도 바르면 쫀쫀해.
아, 탄력, 탄력.
탄력, 탄력.
이것도 쫀쫀한 그 세럼, 프리 세럼이죠. 세럼 전에 바르는 스킨처럼 쓰는 건데 되게 쫀쫀하대요. 여기 보니까 수분 boosting 에센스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같은데?
음.
이건 뭐예요?
아, 이게 즉각 필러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바르면 즉각적으로 주름이 부풀었는지는 모르겠고 아무튼 이거를 홈쇼핑을 주고 샀는데 <laughs>
부풀어 오르는. 헉, 우와, 신기하다. 괜찮아?
나는 사실은 그냥 안 맞는 것도 있으니까 그냥
별로? 쏘쏘. 신기한 거 되게 많아요. 요거 어플리케이터로는 동생이 자주 쓰는 게 이런 거.
응.
헉, 이거 진짜 이렇게 붓기 가라앉히는데 진짜 좋을 것 같아.
응. 누가 해주겠어 이걸 방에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너무 시원하고 너무 좋아.
셀프 마사지로서 하면 붓기도 빠지고 얼굴 축소 효과도 있을 것 같아요.
너무 괜찮아.
눈가 케어하기 좋죠.
근데 진동이 없고 내가 스스로 하는 거라 가지고 <laughs> 잘.
맞아. 이렇게, 맞아. 이렇게 진동 소리 들리시죠? 이렇게. 이렇게 진동.
이거는 아마 건전지로 가는 걸 거예요. 근데 이것도 되게 산지 오래돼 보인다. 이 제품도.
이거는 오래전에 사서 그냥 늘 갖고 다녀.
이게 뭐 메르비 같은 건 되게 비싸잖아.
메르비는 비싸고 무거워서 집에서만 쓰고 나는 이렇게 가볍게 가벼운 게 좋아서 어, 난
그리고 좀 무겁고 충전이 필요하고. 그치? 저 휴대용으로. 그런 거 괜찮을 것 같아. 세럼이라고 요새 요런 프로바이오틱이라는 게 화장품에서도 되게 많이 쓰이더라고요. 근데 요런 건 어때?
미백이라고 나와 있더라고. 그래서 나도 기름이 기미가 이제 낄 것 같아가지고 샀는데 그거 미백은 잘 효과가 있겠지만 나는 이제 이게 쫀쫀 바르면은 탄력이 생긴다 그러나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바르지.
미백 주름 개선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미미한데 오히려
근데 이건 약간 무거워서 이제 밤에 주로.
아, 밤에. 이거는 진짜 그냥 기초 제품이고요.
근데 나는 진짜 없어.
메이크업 제품은 진짜 생각보다 열악한데요.
메이크업을 못해. 그리고 너무 못하고 사실은
근데 화장 진짜 잘하거든요, 동생이. 동생이. 아마 뭔가 비법이 있을 것 같아요. 이 메이크업 제품 중에 진짜 네가 딱 하나만 초이스해라. 우리 중년한테 정말 필요한 거는 뭘 것 같아?
메이크업 그냥 파운데이션 프라이머라고 해가지고 샀는데 너무 괜찮아.
아, 프라이머 들어봤어.
모공이 내가 조금 그래도 좀 모공이 좀 넓잖아.
우리 집은 모공이 좀 있잖아.
근데 요거를 바르고서 쿠션을 바르거나 뭘 바르면 이게 모공을 잡아주지는 않는 것 같은데 약간 이제 빛이 나면서 모공이 확실히 조여져 있는 건 아니야.
모공이. 완벽하게는 아닌데? 조여져 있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인다 그럴까? 그러니까 반사돼가지고 착시라 그럴까? 그러니까 좀 확실히 모공 관련은 좋아.
네.
근데 이거 에스쁘아도 그렇고 얘도 다 비슷한 그런 거야. 비슷한 건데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쓰라 하면
얘네 둘을 선택하라. 거의 기능이 비슷한 거래요.
어, 어, 어.
얘가 승자. 나도 얘 사야 되겠다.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은 동생네 집에 와서 동생 집도 보고 그리고 파우치도 털었어요. 다음에 또 동생한테 물어봐서 되게 좋은 꿀템이 있으면 꼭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렇게 동생 대신 요 <laughs> 곰돌이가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시간 내줘서 동생아 고마웠고 <laughs> 다음에 또 한번 놀러 올게요. 남친이에요. <laughs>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안녕. 구독 사랑입니다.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